걍인수.
근데 술하고 먹을 수 없으니까 어쨌든 선물을 해드리고 이제 게임들 하니까 하는 게임을 뭐가.
아. 지금 하고 나서는 갑자기 하다가 돌아오고.
서로 고백도 하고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못했어가지고 네.
그치.
어, 오늘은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하네요. 파란색 플레이 시험을 언어요. 악기.
베이스. 베이스요? 기타.
답은 베이스 기타. 정답이었나요? 괜찮은데요?
아! 마트.
정답은
Yes! 자, 게임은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 엉덩이도 하나죠. 얘기를 해봐.
두 개로 보여.
아, 일단 엉덩이는 한 개죠, 한 개.
아, 근데 이 사람도 맞는 말인지 모르겠어. 두 개입니다. 의사분께서 말해주셨습니다. 당연히 한 개죠. 만약 두 개면 똥을 두고.
그러니까
똥구멍이랑 엉덩이랑 다르잖아. 똥구멍은 하나지.
엉덩이도 하나죠. 아니 진짜 이거는 완벽하게 설명 가능하다니까요.
아, 근데 이거 어, 엉덩이랑 하나고 볼기짝이 둘인 걸. 음, 이거 진짜 지식인데. 어? 어떤 사람이 의사 선생님들 엉덩이 개수가 몇, 몇 개가 맞나요?
한 개라니까요, 한 개.
어, 야, 야, 뭔가 이런 거 있어.
우와, 전문적이야. 와, 아, 아주대 <laughs> 해부학과 정민석 교수님께서 얘기해 주셨어요.
아주 아주 <laughs>
엉덩뼈 하나, 궁둥뼈, 두덩뼈로 나눠져 있다.
두 개.
야, 이 사람은 그냥 자기가 두 개라고 써놓은 거죠.
해부학 정민석 교수님이 이렇게 그림으로 한 거야.
정민석 교수님 불러야겠다. 저.
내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띄워드려야겠어. 이거
봐봐요, 이분 또 한 개라잖아요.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엉덩이는 한 개입니다.
엉덩이 한 개. 자, 예를 들어서 코는 몇 개죠? 한 개입니다. 콧구멍은 두 개라고 코가 두 개라고 안 하죠.
두 개고. 응.
똑같습니다. 엉덩이는 한 개인 겁니다. 그렇지. 코는 하나에 콧구멍이 두 개인 거잖아요.
그래, 그럼 이 콧구멍이라는 말이 있잖아. 그럼 요거는 뭐라 그래? 그게 엉덩이잖아.
<laughs> 알지.
<laughs> 엉, 엉까지 나왔어 너 지금. 엉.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해부학적으로 보면은 사실 뼈로 보면은 나눠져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봤을 때는 한 개인 거니까.
이게 어떻게 한 개지? 어, 그, 그래, 끝까지. 나, 나, 난 진지해.
<laughs> 자, 왜, 왜, 왜 두 개인데요?
나도 지, 나 두 개로 보여.
얘기를 해봐.
엉덩이가 이렇게 하나 엉덩이 하나 엉덩이 둘 이렇게 되죠. 똥똥.
그러니까 똥똥 두 개잖아요. 형도 똥똥 했잖아요. 똥이라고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 엉덩이가 두 개.
아, 나 하나였지.
<laughs> 아이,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내가 봤을 때 엉덩이는 진짜 엉덩이는 하나야. 여러분, 빵에 비교를 해볼게요. 여러분, 빵을 봤을 때
빵 이렇게 있잖아요. 이 빵이 사실 여기에 칼집이 이렇게 나 있어서 이렇게 빵 이렇게 생겼다고 해봅시다. 빵이 이렇게 칼집이 나 있는 거예요. 위에 이렇게 칼집이 이렇게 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빵을 우리가 두 개라고 안 하잖아요. 한 개라고 하죠. 칼집이 나 있다고 해서 두 개라고 안 하잖아요. 이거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봐보고 여기 가운데 칼집이 나 있다고 생각해. 엉덩이랑 똑같이 생겼다니까. 엉덩이는 한 개인 거예요. 그냥 구멍이 있다 없다 그 차이지.
이게 뭔, 뭔 그거야. <laughs> 아!
오랜만이야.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세진입니다. 아, 내가 질문을 던지면 빠르게 대답을 해줘.
안녕하세요, 이세진입니다. 아, 네, 좋아요.
한번 진행해볼까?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시작! 이름, 혈액형, 별자리, 자신의 장점,
이세진, O형, 양자리. 오, <laughs> 어, 잘 웃습니다.
자신의 단점, 취미는, 평소 기상시간, 오후 네 시?
근심 걱정이 많습니다. 요즘은 드라이브. 오후 네 시.
취침 시간.
새벽 네 시.
그럼 열두 시간 자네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것,
옥상에 올라가서 맑은 공기 마시기.
잠들기 전에 하는 것, 자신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과일 먹기. 어, 생물.
생물?
네.
그거 해. 너 거 그 브랜드 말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마룡하래요.
<laughs> 여러분들 여기 링크 참고해주세요.
<laughs> 와!
단골 음식점.
그 자양동에 있는 고추장찌개 진짜 맛있는 닭갈비인데, 춘천 닭갈비인가 뭐 평양 닭갈비인가 있는데 거기 고추장찌개 진짜 맛있습니다.
지금 가방 안에 있는 것은?
대본, 립밤, 팩트, 차키, 렌즈, 휴지 쪼가리, 영수증, 면봉, 그리고 화장솜,
음. 지금 혹시 당장 먹고 싶은 거?
과일.
좋아하는 숫자는?
사십삼. 제 생일입니다.
아, 사월 삼일?
네.
공사공삼이야? 여러분들 사월 삼일이라고 합니다. 오 년 후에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저는 속세에 벗어나서 절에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나중에 성지순례로 와서 진짜 나중에 세진이가 이렇게 나타나면 그야말로 유튜브각인데, 초능력이 생긴다면 하고 싶은 거.
<laughs> 와, 진짜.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 싶습니다.
오, 이유가 있나요?
일단 저도 한번 생각을 다 해봤는데 초능력을 가졌을 때 남의 생각을 읽으면 좋은 게 내 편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음. 음. 아, 혹시 저 사람이 그런 생각하고 있다면.
어.
근데 대신 상처도 좀 받을 수 있겠다.
어. 하, 조금 마음이 좀 많이 아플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뭔가 그 미래의 투자 같은 걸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면 기업가를 만났을 때 이제 딱 했을 때, 아, 이 사람 무슨 계획을 가지고 있고 어디에 투자하려고 하는 거야. 요즘 또 주식이 <laughs> 아, 맞아요.
아, 맞습니다. 안 그래도 우리 주식 얘기 많이 하고 있는데.
주식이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럼 오늘 이게 마지막 스케줄이잖아요.
네.
끝나고 하는 일이 뭔가요?
끝나고 하는 일은 일단은 인사투어 투 찍으러 가고요.
그
그리고 마리몽은 콜라보 막 준비하고 있고, 이모티콘도 나오고 있고, 애기들 이제 다문화 유치원 같은데 이제 후원 같은 거 하고, 유기동물보호단체 이제 기부 같은 거 하고, 글쎄요, 어, 더 열심히 살아야죠.
애기, 애기들한테 후원도 하고 그러던데.
사실 얘기해도 되잖아요.
어, 그렇죠.
프리의 몸이어서 그래서
그렇죠. 마치 아나운서가 그 프리 선언한 듯이.
네, 약간 프리 선언하듯이 이 프리를 어떻게 해소할까 좀 고민 중입니다.
네. 음, 있습니다. 어려운 질문일 수 있는데 작업을 함께 해본 강인수란.
단단하다.
오, 또 처음 들어보는.
아, 진짜요? 일단 몸이 진짜 단단하고 <laughs> 몸이 진짜 단단하고, 와, 저랑 얼굴만 잠깐 바꿀래요?
아, 진짜.
<laughs> 그리고 고마웠던 게 현장에서 밝게 분위기 유지하는 게 진짜 힘든 일이라는 거 알거든요. 근데 그럴 때 되게 단단하게 그 현장을 이끌어주고 분위기를 밝게 해주고 웃음을 주고, 그게 진짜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되게 단단하구나.
참 세진이가 이번 역할에 있어서 참 뭐 혼돈이 좀 왔을 수 있는 목소리 톤이나 이런 거.
음. 음.
극도의 예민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잘 이겨내준 거. 그 우리가 숙소에서 담아보고 그런 것도 있었거든. 잠깐 잠깐 기억나지?
아, 그죠.
그런 거 별건 없고
사용했, 아, 사용 많이 했던 뭐 이거밖에 없잖아요.
첫날 오자마자 너가 했던 게 이거 뭐 이렇게 이거 눈?
<laughs> 맞아. 그 눈 마사지기.
그게 벌써 시간이 이렇게 좀 지나갔어.
네. 시간은 어찌됐든 흐르긴 하더라고요.
이거 보고 계신 우리 그 우리 구독자 이름이 수마일이야.
그러면 삼행시 해보겠습니다.
오호!
스마일로.
오, 오, 좋아요.
아, 스마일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수, 마, 일.
일단 보세요. 류선비의 혼례식!
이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뭐 언제든 필요하면 불러주세요.
알겠습니다.
불러줘서 형한테 운동도 뭐 배워보고 이것저것 해보죠.
네. 알겠습니다. 아우, 말 잘, 마무리 잘 지어졌네.
<laughs> 안녕.
그럼 다음에 만나요.